자, 십 번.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속도 V가 이렇게 되는데 t가 제로에서의 위치는 제로래. 그지? 제로에서의 위치는 제로래. 그리고 t가 양수인 점에서 P의 위치가 또 제로가 된대. 그치? 어, 그럼 위치가, 위치 변화량이 제로가 되는 거잖아. 맞지? 오케이? 그렇게 되는 순간 딱 한 번밖에 없대. 어, 그럼 얘가 이 차식이지 않아요? 속도. 자, 그럼 A는 이보다 크다 그랬어요? 그럼 그래프를 한번 대충 그려보자. T축 영, 아래로 볼록인데 이랑 A인데 이랑 A가 이런 식으로. 그치? A가 오, 이보다는 크다 그랬으니까 그럼 이렇게 되겠네? 좀 이렇게 좀 더 갈게요. 자, 이렇게 되겠어요. 이렇게. 맞지? 이랑 A랑. 자, 근데 영일 때 위치가 제로라 그랬어요. 영일 때 위치. 그치? 영일 때 위치 제로니까 원점에서 출발하니까 영에서 영까지 정적분하면 그냥 영 맞잖아. 그지? 근데 이게 브이티 그래프이기 때문에, 자, 브이티 그래프를 갖다가 영부터 어디까지 정적분을 하게 되면 그게 바로 위치의 변화량이 되겠죠. 근데 위치의 변화량이 제로가 돼야 되지. 왜? 원점에 다시 온다 그랬으니까. 위치의 변화량이 제로가 된다는 것은 영, 영부터 어디까지 적분을 했는데 영이 된다는 말이야. 근데 그런 순간이 한 번밖에 없대. 그게 누가 돼야 되는 거야? 얘가 돼야 되겠지. 그치? 이쪽은 양수 파트, 이쪽은 음수 파트가 되거든요. 오케이. 처음엔 양이야. 그치? 그러다가 얘가 상수에 대해서 그냥 여기까지 제로가 돼야 되지. 선생님, 그럼 여기까지가 제로 되면 어떻게 돼요? 여기까지 제로 될 수도 있잖아요. 이 넓이, 이 넓이 똑같아가지고. 그러면 다시 또 영 되는 부분이 또 나와요. 음수 갔다가 다시 양수가 되는, 맞지? 또 나타나게 되니까 한 번밖에 없다는 것은 얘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정적분 결과가 제로라는 뜻이에요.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아, 그러면 영부터 A까지 브이티, 디티한 결과가 얼마다? 제로다. 이걸 쓰는 거구나. 이해됐죠? 오케이? 그래서 우리 브이티식을 전개를 해가지고 영부터 A까지, 자, 브이티식 전개하면 삼 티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배의 A 플러스 이의 T, 그 다음에 플러스 육 에이 이렇게 될 겁니다. 얘를 적분해서 제로다 해주시면 돼. 그러면 우리는 A에 관한 방정식이 나오겠지. 그지? A에 관한 방정식 푸시면 됩니다. 그래서 방정식 풀이는 너네가 한번 해보세요. 그지? 이 방정식 풀이 해주시고, 그리고 문제에서 원하는 것은 브이팔이니까 이 방정식을 A에 관한 식이 쭉 나오니까 우리는 A 값을 찾을 수 있잖아. 그 A 값을 찾게 되면 브이티 그래프가, 아, 브이티식이 완벽하게 되고 브이팔의 값을 따로 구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음.